이제 여기 웨일즈 커피라는 브랜드는 저희가 이제 개인 카페 창업 컨설팅을 하면서 프랜차이즈 메뉴나 이런 것들을 다 저희가 이쪽에서 만들고 그리고 개발하고 그리고 선보이는 그런 카페고요. 한 군데 이제 더 있는 카페는 여기서 만든 메뉴를 그쪽에서 배달이나 이제 이렇게 오프라인 쪽으로 판매를 함으로써 이제 그런 반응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메뉴 테스트를 하고 있는 그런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 가게에서 조금 더 이제 메뉴 개발이라든가 이제 손님들에 대한 서비스라든가 뭐 매장에 대해서 죽이는 그런 뭐 침체된 분위기 이런 것만 더 없고 좀 더 발전적이고 이제 계속 새로운 메뉴를 선보이면 아마 좀 더 반응이 더 좋거나 좀 더 발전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취미로 많이 배우세요. 그래서 일단 관심 있는 분야에 따라서 다른데, 뭐 나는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다 하시면은 이제 인테리어 소품 위주로 배우시고, 아니면 내가 들고 다니는 가방 뭐 이런 걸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가방 쪽을 많이 수강하세요. 근데 이제 더 나아가서는 이제 흥미가 생기고 내 적성에 맞다 하시면은 이제 창업반 같은 자격증 반 같은 거를 수강하셔서 이제 전문가를 양성할 수 있는 그런 교육기관으로도 제가 일하고 있기 때문에 마크라메라는 공예가 조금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어, 부담 갖지 마시고 조금 친근하게 생각을 하시면 좋아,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냥 우리 친근한 뜨개질처럼 어, 손으로 매듭을 지을 수 있는 공예니까 이제 이런 공예도 있다, 이런 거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많이 찾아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데이지 솝은 처음에 저는 집에서 시작을 했어요. 소규모 원데이 클래스로 애기 엄마들 모유를 이제 유축을 해서 그런 냉동실에 있던 모유들이 버려지게 되니까 그거를 이제 가지고 오셔서 모유를 비누로 탄생시켜서 아기를 목욕시키고 이제 엄마도 쓰시고 가족들 모두 같이 쓰시는데 너무 만족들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게 계기가 돼서 어, 점점 커져서 이제 가게까지 내게 된 건데, 판매도 하고 지금은 판매가 안 되는데 그때는 이제 판매도 활발히 했고요. 그렇게 하다가 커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른 비누도 만들고, 다른 비누 만들다 보니까 캔들도 만들게 되고 디퓨저도 만들게 되고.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청라 신도시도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고, 이 동네 지금 오 단지거든요. 이 동네도 조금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저쪽 같은 청라 내에서도 이쪽 골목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저는 그냥 여기가 많이, 이 골목이 많이 활성화되고 많이 알려졌으면 좋겠다. 그냥 작은 바람. <laughs>